팬데믹으로 인해 재택근무가 확산되고 경제 상황은 급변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는 우리의 일상을 위협하고 있으며 국제정세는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불확실성의 연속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리더는 어떻게 팀을 이끌어야 할까요? 마치 거친 파도 속에서 배를 안전하게 이끌어야 하는 선장처럼 불확실성 속에서도 팀원들을 이끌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리더십은 어떤 모습일까요? 놀랍게도 뇌과학은 이러한 질문에 대한 해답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뇌과학을 통해 탄력적인 리더들의 뇌에서는 어떤 특별한 활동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그들의 능력을 배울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뇌과학의 관점에서 불확실성 시대의 탄력적 리더십에 대해 탐구해 보겠습니다. 경제 변동성, 지정학적 리스크, 기후 변화 등 다양한 불확실성 요인을 분석하고 이러한 상황에서 성공적인 리더들이 뇌에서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뇌과학이 밝혀낸 리더십의 비밀을 통해 여러분도 예측 불가능한 미래를 헤쳐나갈 탄력적인 리더로 성장할 수 있는 통찰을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불확실성 시대, 왜 탄력적 리더십이 필요한가? 불확실성의 그림자. 우리는 지금 팬데믹 이후의 경제 회복, 러시아 대 우크라이나 전쟁과 같은 지정학적 갈등, 그리고 심각해지는 기후 변화 문제 등 불확실성이 만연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치 안개 자욱한 숲속에서 길을 잃은 것처럼 미래를 예측하기 어려운 이 상황에서 리더들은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탄력적 리더십의 등장. 이러한 불확실성 속에서 조직을 성공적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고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탄력적인 리더십이 필수적입니다. 마치 폭풍우 속에서도 돛을 조절하며 배를 안전하게 이끄는 선장처럼 탄력적인 리더는 끊임없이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도 팀을 이끌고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공감 능력, 타인의 마음을 읽는 힘. 우리의 뇌에는 타인의 행동을 관찰할 때 마치 자신이 그 행동을 하는 것처럼 반응하는 거울 뉴런이라는 특별한 신경세포가 있습니다. 이는 리더가 팀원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불확실성 속에서 팀원들이 불안과 스트레스를 느낄 때 탄력적인 리더는 이 거울 뉴런을 통해 팀원들의 감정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팀원들의 마음을 얻어 변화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이끌어냅니다.
메리어트 인터내셔널의 전 씨이오 아르네 소렌슨. 구일일 테러와 이천팔 년 금융위기라는 큰 불확실성 속에서 아르네 소렌슨은 직원들의 안전과 고용 안정을 최우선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는 회사의 어려운 상황을 솔직하게 공유하고 직원들과 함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그의 진솔한 소통과 공감은 직원들의 사기를 높였고 결국 메리어트 인터내셔널은 위기를 극복하고 더욱 강력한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의사결정 능력, 미래를 내다보는 힘. 뇌의 앞부분에 위치한 전두엽은 의사결정, 계획, 문제 해결 등 고차원적인 사고를 담당합니다. 불확실성 속에서도 냉철하게 상황을 판단하고 정보를 수집하여 최선의 선택을 내리는 것은 탄력적 리더의 중요한 자질입니다. 전두엽은 특히 복잡한 상황을 분석하고 여러 가지 가능성을 고려한 후 최적의 결정을 내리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합니다. 탄력적인 리더는 전두엽을 활용하여 변화하는 상황에 빠르게 적응하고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며 팀을 성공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유통업계의 불확실성 속에서도 정용진 부회장은 과감한 투자와 혁신을 통해 스타필드, 이마트 트레이더스 등 새로운 유통 모델을 성공적으로 선보였습니다. 그는 시장의 변화를 빠르게 파악하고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며 그룹을 성장시켰습니다. 정용진 부회장의 성공은 그의 뛰어난 의사결정 능력과 미래를 내다보는 통찰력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자기조절 능력, 감정을 다스리는 힘. 편도체는 뇌 깊숙한 곳에 위치해 감정, 특히 공포와 불안을 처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불확실성은 리더에게도 큰 스트레스를 줍니다. 그러나 탄력적인 리더는 편도체의 과도한 활성화를 억제하고 침착함을 유지하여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현명한 결정을 내립니다. 자기조절 능력은 리더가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고 팀원들에게 안정감과 자신감을 심어주는 데 필수적입니다. 유럽 재정 위기와 난민 사태 등 수많은 위기 속에서도 앙겔라 메르켈은 침착하고 이성적인 리더십을 발휘했습니다. 그녀는 항상 냉철한 판단력과 흔들림 없는 자세로 독일을 유럽의 중심 국가로 이끌었으며 이는 자기조절 능력의 중요성을 잘 보여줍니다. 메르켈 총리의 리더십은 위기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고 객관적인 판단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시입니다.
불확실성 시대에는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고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탄력적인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뇌과학은 탄력적 리더십의 핵심 요소인 공감 능력, 의사결정 능력, 자기조절 능력을 이해하고 개발하는 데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불확실성은 도전이지만 동시에 성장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뇌과학의 지혜를 활용하여 탄력적인 리더십을 개발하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용기를 가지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훌륭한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탄력적인 리더의 모습은 어떤가요? 혹시 떠오르는 인물이나 사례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